이재명 대통령이 이상경 국토교통부 차관의 면직안을 전격 재가했습니다. 갭투자 차단 대책을 내놓곤 정작 자신이 삼십억 원대 아파트 갭투자 의혹을 받았고 돈을 모아 집을 사면 된다는 말로 여론의 뭇매를 맞았던 이 차관은 결국 임명 넉 달 만에 낙마하게 됐습니다. 사의 표명을 한 지는 하루, 대국민 사과 이후론 이틀 만입니다.
당신의 발언과 아파트 매매와 관련한 입장을 부동산 정책을 담당하는 국토교통부의 고위공직자로서 국민 여러분의 마음에 상처를 드린 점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이 대통령이 국토부 차관의 배우자 갭투자 논란을 중대 사안으로 인식하고 있다며 부동산 자금을 자본시장으로 틀겠다는 정부 초기 부동산 정책 기조가 훼손되지 않게 조기 차단에 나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국민의힘은 사필 규정이라고 규정했습니다.
전체를 파괴하고 불의를 저지르고 고문 인사, 파국한 인사라는 말이 국민의 권위를 지키기 위해 이재명 정부의 모든 불의에 경계를 벗어난 비밀의 숲에 숨은 김현지 실장이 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장동혁 대표는 사퇴뿐만 아니라 정부가 부동산 정책을 완전히 바꿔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주택 여섯 채를 소유했다는 비판에 대해선 아파트 두 채와 오피스텔, 고향 주택 등 모두가 실거주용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 차관의 낙마에 대해서 부동산 민심을 무겁게 받아들인다면서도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를 향해선 주택 여섯 채가 어떻게 실거주용이냐며 부동산 부자인 장 대표는 부동산 대책과 민생을 논할 자격이 없다고 비판했습니다.